시편 백오 편을 다 읽어야 되는데 다 읽으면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중간에 뚝 끊어가지고 열 절만 읽은 것입니다. 이 시편 백오 편의 제목은 역사는 하나님의 이야기이다. 영어로 하면 History is His story. 그러니까 역사는 history, history인데 His story, 그분의 이야기다. 이제 그렇게 제목을 잡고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 시편 백오 편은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소위 역사시, Historical Psalms, 역사시가 세 개가 있습니다. 그 칠십팔 편하고 백오 편하고 백육 편이에요. 그러니까 세 개의 역사시 가운데 하나가 이 시편 백오 편입니다. 어, 이 역사라고 하는 것은 그 아무렇게나 일어나는 것 같아도 아무렇게나 일어나는 게 아닙니다. 어, 이 인류 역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개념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그러니까 역사라고 하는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리고 그 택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시고 그 나라를 완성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면 그 백성들은 영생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인류의 역사 기간은 하나님 나라가 성장하고 완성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역사관을 가리켜 구속사라고 부릅니다. 어, 구속사, History of Redemption, 구속사라고 부르는데 이 구속사에 대한 이해가 없이는 역사 공부를 아무리 해봐야 역사가 무슨 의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역사는 근본적으로 세 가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두 번째는 마귀는 구원을 방해하기 위해서 무슨 짓을 하는가? 세 번째는 인간은 하나님에게 어떤 반응을 보여왔는가? 어떤 사람은 순종해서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불순종해서 저주받고 인간은 어떤 반응을 보여왔는가? 이 세 가지가 역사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활동과 마귀의 활동과 인간의 활동, 이 세 가지를 인류 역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공부하는 것은 풍성한 교훈을 얻게 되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류 역사의 모든 사건들 가운데 일하시는 보이지 않는 손이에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일어난 일들 배후에서 다 역사하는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스토리, 역사라고 하는 것은 His story, 하나님의 이야기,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목적을 가지고 역사를 운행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목적을 갖고 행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떻게 행하시나? 하나님의 목적은 당신의 택한 백성을 구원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는 그것이 목적이에요. 그 목적을 위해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백오 편과 백육 편은 똑같은 역사시입니다. 그리고 같은 시대적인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점은 정반대예요. 시편 백오 편은 하나님의 관점이고 시편 백육 편은 인간의 관점입니다. 그러니까 시편 백오 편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의 측면으로 역사를 서술하고 있고, 시편 백육 편은 인간의 반역과 불순종의 측면에서 역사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백오 편과 백육 편이 다루고 있는 시대적인, 시대적인 기간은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셔가지고 어, 가나안 땅까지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까지 들어갈 때 그 약 오백 년 정도의 기간이에요. 한 오백 년 정도의 기간을 서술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오 편은 어, 이스라엘의 오백 년 역사를 여섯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서술을 하고 있는데, 이 여섯 가지 단계를 어, 외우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어, 영어 알파베트 E, E로 시작되는 여섯 가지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는 어, 뭔가 하면은 exhortation, 그러니까 하나님을 역사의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송축하라 하는 권면이에요. 하나님이 역사의 배후에서 일하고 계신다. 그러니까 백오 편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 행사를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사를 말할지어다. 그 성호를 자랑하라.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오 절 육 절 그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 속에 행하신 모든 기사와 모든 이적과 모든 행하신 일들은 다 하나님이 행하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려야 된다. 어? 이스라엘 역사 속에 일어난 일들은 각각 별개의 사건들이 아니라 다 서로 연결되어 있는 의미 있는 사건의 연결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뭐 역사 얘기하기 전에 먼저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을 먼저 만민 중에서 찬양을 해라 라고 권면을 하는 거죠. Exhort, exhortation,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오백 년 역사가 이제 exhortation을 빼면 다섯 가지에 다섯 가지. 첫째는 election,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선택하셔서 팔 절로 십오 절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을 선택하셨다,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요. 우상숭배 고장 갈대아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너는 어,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어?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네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이 땅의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다. 많아질 것이고 네 후손을 통해서 이 세상 모든 민족이 다 복을 받게 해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에요. 아브라함을 택하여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민족을 이루어가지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부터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 세상 모든 민족을 축복해 주시겠다. 그런 언약입니다. 이 언약이 아브라함에 이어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삭, 그리고 이삭의 아들인 야곱 계속되는, 그리고 야곱의 후손들에게 계속되는 영영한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팔 절로부터, 팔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예요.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그는 그 언약 곧 천대에 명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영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때에 저희 인수가 적어 매우 영성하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어, 이 족속에서 저 족속에로 이 나라에서 다른 족, 민족에게로 유리하였도다. 사람이 그들을 해하기를 용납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연고로 열왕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 자를 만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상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에 약속을 하셨는데 아브라함의 후손이 숫자가 적어요. 숫자가 적으니까 어, 가나안 땅에서 또 배고프게 되면 애굽으로 전전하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요. 애굽으로 가가지고는 거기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가서 밥을 얻어먹으려 하는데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보더니 아, 사라가 인물이 반반하니까는 그걸 취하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왜냐하면 사라를, 자기 아내 사라를 자기의 이복 누이이기도 하니까 누이라고 소개를 하니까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차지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막으셨어요. 하나님 막으시고 그리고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지 마라. 아비멜렉의 꿈에 하나님 나타나셔가지고 너 건드리면 너 죽는다 딱 하니까는 아비멜렉이 깜짝 놀래가지고는 사라를 건드리지 못하고 또 아브라함에게 많은 재물을 주어가지고 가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그랄 왕 아비멜렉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아비멜렉 그것은 조연 배우에 불과해요. 주연 배우는 누구냐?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주인공이지 아비멜렉 같은 것은 그건 그냥 어 저기 그 엑스트라, 엑스트라예요. 왕이지만 영화에 나오는 엑스트라, 수없이 한번 나오고선 그냥 돈 십만 원 받고 가는 엑스트라에 불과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감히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건드리려 하니까 건드리지 마라. 건드리면 넌 오늘 밤으로 죽는다. 딱 하니까 아비멜렉이 아, 건드리지 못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무슨 왕, 시대의 왕이고 뭐고 그런 데 관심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딱 있는 거죠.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 어? 큰 민족을 이루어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그 주인공에게 관심이 딱 있는 것입니다. 왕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하나님에게는 훨씬 중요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아멘. 이 세상에 뭐 통치자도 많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관심은 그런 통치자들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십육 절로부터 이십사 절은 뭔가 하면 바로, 어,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애굽의 엑자일, 엑자일, 어, 노예 생활을 하는 겁니다. 어, 애굽에 가서 노예 생활을 하는, 애굽의, 어, 일종의 그 유배 생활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십육 절로부터 이십사 절인데 하나님이 요셉을 애굽에 팔려가게 하셨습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가지고 열일곱 살에 구덩이에 들어가가지고는 그래서 노예로 팔리게 되었어요. 어, 그래가지고는, 어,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 집에 노예 생활을 하고, 아, 이렇게 됐는데 이 애굽이, 어, 그 기, 어, 바로 왕이 꿈을 꾸는데 그 꿈을 해석해 줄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노예 생활을 하다가 감옥에 들어간 요셉을 불러가지고는, 어, 그 꿈을 해석하게 하고, 그래가지고는, 어, 서른 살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 것이죠. 열일곱 살에 구덩이에 들어갔던 요셉이 서른 살에 애굽의 총리가 딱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칠 년 동안 애굽의 흉, 풍년을 딱 주시지만 그 뒤로 칠 년 동안 또 흉년을 주셔가지고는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셔가지고 풍년 들을 때 양곡을 거둬서 저장을 해두었다가 흉년을 대비해라. 아, 그러니까 아, 이 그걸 바로 왕한테 꿈을 주는데 이 바로 왕이 꿈을 꾸어도 무슨 뜻인지 알지도 못하고 멍청하니까, 그러니까 아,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줘서 다 해석하고, 그러니까 그걸 바로 왕에게 해석을 해주니까 바로 왕이 요셉을 금방, 어? 감옥에 있는 죄수 입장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잖아요. 그래가지고는 아, 요셉이 애굽을 다 다스리고 결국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들어가지고는 그 형들도 다 와가지고는 무릎 꿇게 되고, 결국, 어, 요셉 덕분에 이 야곱의 열두 아들들 포함해서 모든 가족들이 애굽에 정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고센 땅, 고센, 고센 땅에 정착을 해서 사백삼십 년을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형들이 미워하게 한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요.
요셉이 노예 생활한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 또 요셉이 총리가 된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 기근이 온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 형들이 요셉에게 무릎 꿇은 것도 하나님의 역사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한 것도 하나님의 역사예요. 다 모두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우리를 막 미워해도 그 사람 미워하지 말아요. 왜? 아, 저 사람도 하나님이 시키시니까 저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어? 어, 또 우리가 뭐 좀 어려움에 처해도 뭐 절망할 것도 없어요. 왜? 아하, 이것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받지, 구덩이에 들어가지, 노예 생활하지, 감옥 생활 전전하지. 아, 그때요 하나도 불평원망을 안 해요. 이것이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내 인생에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어? 이것을 알고요, 한마디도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보면은 그 당시에 가장 강대국이 애굽이에요. 애굽인데 어, 애굽의 역사, 그 뭐 바로 왕도 있고 뭐 어? 금방 태어나자마자 왕 된다고 바로 왕 아니에요? 바로 왕, 바로 왕도 있고 뭐 하, 역사가 많고 애굽이 얼마나 강대국이 어마어마하고 군대도 많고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요셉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는 거지, 나머지 왕들 바로 왕이고 뭐고 간에 전부 다 엑스트라입니다. 그거 다 엑스트라예요. 다 그거 뭐 애굽의 군대 그거는 뭐 엑스트라 중에 하급 엑스트라고요. 바로 왕은 그래도 좀 엑스트라 중에 고급 엑스트라인데 좀 악역 쪽을 맡는 그런 엑스트라에 불과한 것입니다. 바로 왕은 자기가 굉장한 인물로 생각했죠. 뭐 요셉을 생각할 때, 야, 요셉은 내 밑에 있는 사람이다 생각했을 겁니다. 또 뭐, 어, 어, 나중에 그 모세 아론이 왔을 때에 그 모세 아론을 보고도, 야, 너는 뭐, 어, 노예 중에 한 사람이지 네가 나한테 감히 대드느냐 이랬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요셉과 모세와 아론에 있는 거지 무슨 바로왕 같은 그런 허접한 엑스트라 있지 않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 큰, 어, 이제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하면서 인구가 증가돼서 큰 민족이 될 만한 인구를 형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의 엑자일, 노예 생활. 그 다음에 이십구 절로 삼십팔 절은 엑소더스, 출애굽이죠. 출애굽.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입니다. 애굽 백성들이요, 이스라엘이 인구가 자꾸 늘어나니까 미워하는 겁니다. 아이고, 저것들이 자꾸 인구가 늘어나가지고, 어? 이거 우리나라 나중에 말아먹는 거 아닌가. 인구가 늘어나니까 미워해요. 그래가지고 그 미움으로 인해서 출애굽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누가 우리를 미워했다 해도 아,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미움받고 핍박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모세와 아론을 일으키셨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출애굽의 사명을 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 어, 이루도록 어, 택하신 종들이었습니다. 이 모세는 말이 둔하니까 그 형님 아론이 이제 대변인이 돼가지고 아론이 다 말을 하고 모세는 가만히 있고 아론이 다 말했어요. 그러나 뭐 주인공은 모세예요, 모세. 그렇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려요. 바로 왕이 굴복하지 않으니까 열 가지 재앙, 피, 개구리, 이, 파리, 전염병, 우방, 메뚜기, 어둠, 장자, 어? 피개, 이파, 전도구매, 어장, 어? 피, 개구리, 이파리, 전염병, 독종, 우방, 메뚜기, 어둠, 장자, 피개, 이파, 전도구매, 어장. 자꾸 떠들면 외워져요. 피개, 이파, 전도구매, 어장 자꾸 떠들면 외워집니다. 열 가지 재앙을 확 내리셔가지고는, 그래서 결국은 장자들이 싹 죽으니까 바로 왕이 손들고 가라 해가지고 가게 되었어요. 출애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이라고 하는, 이집트라고 하는 대왕국도요, 역사에 보면 하나의 조연 배우에 불과해, 하나의 엑스트라에 불과합니다. 아, 역사의 주연 배우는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에요. 놀랍습니다. 역사의 각본을 쓰시고 감독하시는 분은 언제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각본 쓰시고 감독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영화를 볼 때 앞에 일어나 어? 보면 뒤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아이고 어? 저거 어떻게 되나 하고 마음 졸이고 보고, 연속극 보면 뻔한 거예요. 나중에 에? 뻔한데도 아이고 저거 어떻게 되나, 아이고 저거 슬프다 하고 울고, 아버지 돌아가실 때는 안 울어도 연속극 보다가 눈물 줄줄 흘리고 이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나 스토리 지나면서 각본 쓸 때 보면은 다 뻔한 거예요. 뒤에 결론은 뻔할 뻔짜예요. 여러분, 역사의 각본을 쓰시고 감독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근데 저는 가만히 보니까 아하, 그 강대국의 왕들, 황제들, 군대 어마어마한 게 있어도 하나님의 관심은 야, 아브람, 그리고 모세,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있구나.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로부터 사십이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하는 사건이에요. 뺑뺑 돌잖아요. 뺑뺑 돈, 돈다. 영어로 뺑뺑 돈다는 것은 in circle, encircling, circle이 이제 동그라미인데 in, en 붙이면은 뺑뺑 돈다는 뜻이에요. Encircling.
사십 년 동안 불신앙 때문에 뱅뱅뱅뱅 돌아요. 그, 어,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를 뱅뱅뱅뱅 돌고 간데 또 가고 간데 또 가고 간데 또 가고. 어? 그러니까 모세가 한 일은 뭐냐? 이백만을 장례 치르는 거예요. 하루에 그냥 이백만이 사십 년에 다 죽었으니 장례 이백만 나누기 한번 해봐요. 어? 사십, 사십 하면 일 년에 몇 명씩 장례 치렀나? 어? 오만, 오만씩 장례 치렀으니까 하루에 몇 명씩 죽었나? 오만 나누기 삼백육십오, 아니 사백만 해도 하루에 뭐 엄청나게 죽었어요. 그건 모세가 장례 어마어마하게 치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 마실 것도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입을 것도 주시고 또 뭐 고기 먹고 싶다 그러면 메추라기 떼도 불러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하나님이 비록 불신앙으로 방황하는 당신의 백성이지만 항상 함께 하시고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관심의 핵심이야. 배고프다 그러면 하늘을 움직여가지고 하늘에 날아다니는 메추라기를 갖다 불러. 얘들아 와라. 그러면 메추라기가 쭉 집합해. 광야에 집합해가지고 너무 많이 집합해가지고 서로 부딪혀가고 다 떨어져. 그래가지고는 다 먹게 해주시고 땅도 움직여. 땅도 움직여가지고 땅 속에는 물줄기가 야 저 어, 어, 바위 밑으로 모여라 하면 물줄기가 쫙 모여가지고 바위를 한번 때리면 터져나올 정도로 모인단 말이에요. 야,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이요 하늘도 움직이고 땅도 움직이고 바다도 갈르고 바다도 갈라져라 하시니까 그냥 쫙 갈라져. 갈라집니다. 아, 놀라운 일이죠. 어떤 사람은 그래. 야, 그게 뭐 갈라진 거냐? 그건 갈대밭이 있어서 물이 원래 낮아서 그런 거지. 응? 낮아가지고 조금 더 낮았을 때 지나간 거지. 그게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냐 그래. 그러면 그 낮아졌을 때 어떻게 애굽 군대는 다 빠져 죽었나요? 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더 기적을 요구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하늘도 움직이고 땅도 움직이고 어, 이렇게 하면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다 공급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해라. 그리하면 너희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은 내가 책임져 주겠다. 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리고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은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사건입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읽어봅니다. 시작. 그 백성으로 즐거이 나오게 하시며 그 택한 자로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열방의 땅을, 땅을 저에게 주시며 민족들의 수고한 것을 소유로 취하게 하셨으니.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냐? 가나안 땅은요, 네가 짓지 아니한 집을 차지하게 될 거다. 네가 심지 아니한 어, 그 어, 감람나무나 포도 어, 나무에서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다. 네가 채우지 아니한 집을 내가 차지하고 살게 될 것이다. 가나안 땅이 그런 곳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농사진 거 아닌데 가보면 다 있어. 농사 지어져 있어. 자기가 짓지 않은 집인데 가보면 다 누군가 지어놨어. 거기 들어가서 살기만 하면 돼. 가구도 이미 다 갖다 놨어. 어? 다 갖다 놨어. Furnished, furnished house에 F U R N I S H E D, furnished. 아, 가구가 다 갖춰져 있는 그런 집에 딱 들어가니까 벌써 가나안 칠족이 다 지어놓고 농사 지어놓고 나무 심어놓고 뭐 우물 파놓고 어, 내가 짓지 아니한 집에 살고 파지 아니한 우물에서 마실 것이고 내가 심지 아니한 나무 가시를 먹을 것이고 어, 그렇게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즐겁고 기뻐요. 어, 즐거이 나오게 하시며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열방의 땅을 저에게 주시며 민족들의 수고한 것을 소유로 취하게 하셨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살던 칠족들은 다 막강한 족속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는 그 역사를 막을 수 없어요. 그 사람들이요. 막을 수 없고 다 쫓겨나고 대항하다 다 죽고 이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오백 년, 이스라엘의 오백 년 역사를 딱 보게 되면 무엇을 알 수가 있나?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난 일들 가만 보면 하나님이 주인이에요. 하나님이 다 행하시는 거고요. 때로는 우리가 이해 안 가는 것도 많아요. 아, 그거 왜 그렇게 하시나? 어? 근데 우리가 하나님 보고 하나님 좀 똑바로 못 하십니까? 이러면 안 돼요. 어? 하나님 요렇게밖에 못 하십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야. 하나님은 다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어, 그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태클 걸어도 안 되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불평해도 안 되고 나중에 보면 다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데 어, 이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 있나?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 있나 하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요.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백성, 그들이 이루어나가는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 이 세상은 다 멸망할 세상이에요. 미국이 아무리 잘 살아도 다 망할 거고요. 러시아가 아무리 잘 살아도 망할 거, 대한민국이 아무리 용을 써봐도 결국은 다 망하게 돼요. 다 망하게 되고 뭘로 망하나? 불로 다 망하게 돼. 불로 다 다 망하게 돼. 이 세상 나라는 불로 다 망하게 되지만 영영이 망하지 않는 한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가 뭐냐? 하나님 나라, Kingdom of God. 영영이 망하지 않는 나라의 백성들은 누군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관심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영영이 망하지 않는 이 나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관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나머지는 다 엑스트라야. 엑스트라. 엑스트라. 박근혜 대통령 엑스트라. 박지원 씨 엑스트라. 다 엑스트라야. 또 누구더라? 철수죠. 어? 안철수 씨 엑스트라. 또 누구지? 추 여사, 추미애 여사 엑스트라. 엑스트라야. 다 엑스트라. 관심은, 하나님의 관심은 누군가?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교회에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의 관심은 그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역사에 보는 관점이에요. 하나님이 지금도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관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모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나? 사십오 절의 교훈입니다. 사십오 절 읽어보죠. 시작. 이는 저희로 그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좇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사람의 지혜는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돼요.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막 없이 여기고, 어? 그런 것은 역사를 모르는 아, 무식한 사람의 하나님께 보이는 반응이에요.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저는 전공이 역사예요. 교회 역사. 교회 역사를 십이 년 신학교에서 가르쳤어요. 그런데 아하, 역사는 참으로 놀랍도다. 역사의 주인은 과연 하나님이시로다. 아멘. 역사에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로다. 나는 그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 확신은 성경이 보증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도 통치하고 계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역사를 아는, 배우는 사람의 올바른 자세라고 저는 믿습니다. 마음이 어, 어떤 사람은 뭐 역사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승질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승질나거나 좋아하거나 간에 역사의 주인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우리의 본분은 승질내고 추워하고 그런 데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쫓아 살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고 하나님이 지금도 보좌에 앉아 통치하신 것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광에 가득한 미래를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